종려주일에 주님 앞에 나오신 사랑 가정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복을 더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사하실 때 예수님 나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아멘. 나 때문에 고난 당하신 우리 주님이시죠? 다른 누가 아니라 나 때문에. 제가 뭐 다른 사람, 다른 누구 생각할 여유 없이 내 죄 때문에, 나 때문에. 그리고 내가 받은 그 구원을 내가 확신하면 그리고 나서 이제 다른 사람들도 볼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자기 구원에 확신이 없으면 다른 데 볼 여유가 없어요. 근데 내가 받은 구원이 확실하다, 그것이 진짜다라고 믿어지면 그 다음에 다른 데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비행기 탈 때마다 비행기 거기서 이렇게 타면 미리 이제 비행기가 이륙하기 전에 이제 그 승무원들이 비행기 탈 때 혹시라도 비행기가 어떤 이제 비상 상황을 맞을 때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하라고 그런 거 가르쳐 주잖아요. 근데 비행기가 조금 이제 위기 상황이 되면 비행기 위에서 뭐가 내려오냐면 산소 마스크가 내려와요. 왜냐하면 비행기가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그 마스크가 이렇게 내려올 때 산소가 부족해지면, 만약에 창문이나 이런 데가 깨지거나 그러면 산소가 없으면 큰일 나잖아요. 근데 마스크를 꼭 이렇게 쓰라고 하는데 전 처음에 이해 안 되는 게, 그러니까 마스크를 내려올 때 만일에 옆에 어린 아이를 데리고 있거나 나보다 더 약한 사람이 있을 때 마스크 내려오면 누가 먼저 써야 될까요? 네? 누구 먼저 씌워질까요? 당연히 그렇지. 약한 사람 먼저 씌워야 되잖아요. 근데 승무원이 뭐라냐면 꼭 나 먼저 쓰래요. 자기 먼저 쓰래요. 이상하네. 우리가 늘 볼 때는 차를 봐도 차 뒤에 있으면 위급 상황에서는 아이 먼저 구해주세요. 이거 뒤에 유리창에다가 써붙이고 다니고 차에 대로 보신 적 있으시죠? 그게 인지상정이고 당연할 것 같은데 거기서 뭐라 거꾸로 내가 먼저 산소 마스크 쓰고 그 다음에 어린아이든 다른 약한 사람을 씌워주래요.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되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해가 되는 거예요. 먼저 씌워주려고 하다 보면 나도 못 쓰고 그 상대방도 못 씌워줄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먼저 안전이 확보돼야 그 다음에 씌워줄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걸 꼭 강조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약한 사람 먼저 씌워주려고 하잖아요. 사랑하는 누군가를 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다 보면 둘 다 위험에 빠질 수 있다. 그러니까 내가 먼저 안전 확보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씌워줘라.
그래서 늘 한 번씩 비행기 타게 되면 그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받은 구원이 내 자신이 확실하면, 그 구원에 확신이 있으면 흔들리지 않거든요. 그 다음에 내가 받은 그 구원이 확실하니까 다른 사람들이 또 보이기도 하고 생각도 되는 거예요. 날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고난 받으신 그 주간이 이번 한 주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종려주일인데, 종려주일이 뭔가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실 때 뭐 타고 가셨게요? 벤츠? 응? 백마? 우리가 다 아는 얘기죠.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셨다. 그러니까 왕되심을 선포하시면서 들어가는 그 예수님의, 지금까지는 예수님 스스로 왕이시라고 말씀 안 하셨다 할지라도 이제는 왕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만천하에 공개하는, 공포하는 그날이거든요. 그런데도 어린 나귀의 새끼를 탔더라. 아유, 그래도 백마라도 타셨으면 좋았을 텐데 이만희도 타는 백마를 우리 예수님 왜 안 타셨을까? 성경 말씀에 그는 겸손하셔서 어린 나귀의 새끼를 탔도다. 아무도 한 번도 타본 적이 없는 그 새끼를 타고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는 왕되심을 선포하시는데, 그렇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실 때 목적은 하나지요. 뭐 때문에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다고요? 고난 받으시려고. 그뿐 아니라 고난 당하시고 난 다음에 자기 목숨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시기 위해서 들어가신 날이 종려주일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은 한마디로 말하면 사랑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왜 나귀를 탔느냐? 왜 예루살렘에 들어가느냐? 왜 고난을 당하셨느냐? 왜 십자가를 지었느냐? 한 가지 답을 말하면 그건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우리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것이 그 사랑을 성취하시고 또 우리에게 확실히 증명하신 것이 바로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그날을 우리가 기억하고 또 감사함으로 지내는 주간, 고난주간인데요. 오늘 종려주일을 맞아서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높고 높은 하늘 보좌를 왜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셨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 우리가 왕이라고 고백하고 우리의 생명이라고 고백하는 예수님도 높고 높은 하늘의 그 보좌를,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다 포기하고 이 땅에 오셨을 때 이유가 뭘까? 그리고 그 고난을, 그 십자가를 어떻게 감내하셨을까?
육신적으로는 그 전날 밤새 우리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잖아요. 뭐라고 기도하셨을까요? 할 수 있거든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하시옵소서. 육신으로 감당하기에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그 큰 고난이고 아픔인 것을 주님이 아시기에 할 수 있거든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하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육신을 가진 내 이 몸 가지고는 감당할 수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 뜻이라면 능히 그것을 짊어지겠다고 고백하셨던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는 그것을 주님이 순종해서 가시게 되지요. 자, 예수님 이 땅에 오신 목적, 다른 어느 것도 아니라 주님은 뭐라고 해서 오셨냐면 요한복음에 보니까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 왜 오셨다고요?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 오셨다. 그러면 마귀의 일은 뭘까요? 마귀는 우리가 멸망받게 하는 게 마귀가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 우리가 잘 알잖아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그 도둑이 누구예요? 우리 영혼의 도둑이 마귀입니다. 우리를 뭐 하려고요? 우리 영혼을 도둑질하려고, 우리 인생을 도둑질하려고. 그리고 뿐 아니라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죽음으로 끝난다면 걱정할 거 없지요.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셔요? 다른 거 무서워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내 목숨을 죽이고 또한 영혼까지 멸할 수 있는 그분을 두려워해라. 그분은 우리 주님밖에 없으시거든요. 근데 마귀는 우리 영혼을 이제 자기와 함께 멸망케 하려고 그렇게 이제 하는 시도를 끊임없이 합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은 양으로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하고자 이 땅에 오셨다 말씀에서 그렇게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하시는 일이 뭐냐면 마귀의 일을 멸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더 이상 마귀가 우리를 어쩌지 못하도록, 우리가 마귀에게 죄값으로 팔렸었거든요. 죄의 값이 뭐냐면 성경의 말씀한 그대로 로마서 6장 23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다. 죄 삯은 사망이다. 죄지면 자연스럽게 받을 수 있는 삯이 뭐냐면 그게 사망이에요. 우리 영혼이 죽는 거예요. 왜냐하면 마귀에게 속한 자가 죄를 지면 마귀 편에 서게 되는 거예요. 마귀에게 사로잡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가운데서 우리를 주님께서 사오셨는데 뭘로 사셨다고요? 돈 주고 사신 게 아닙니다. 피값으로 사셨습니다. 피값을 지불하시고 마귀에게 속했던 우리를 이제는 그 빚을 탕감해 주신 거예요. 무슨 빚? 죄의 빚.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내가 하나님께 속한 자가 돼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는 은혜를 우리가 덧입게 되었습니다. 영원히 멸망받을 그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십자가를 지실 때 고난당하실 것 아셨지요. 여러분, 모를 때는 그냥 잘 모르니까 그냥 우리가 당하지만 한번 큰 아픔을 겪고 어려움을 겪고 수술을 여러 번 하고 어떤 아픔을 겪을 때 또다시 똑같은 어떤 상황들을 우리가 겪는다고 한다면 그때는 두렵고 떨려가지고 차라리 내가 죽으면 죽었지 그거 못해 이러는 사람도 있잖아요. 왜냐하면 모를 때는 그냥 모른 채로 그냥 엉겁결에 지나갈 수도 있는데 알고서 그것을 감당하기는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모릅니다. 근데 주님은 그걸 다 아셨음에도 십자가를 참으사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물과 피를 다 쏟고 죽음을 맞으셨는데 그 이유를 히브리서에서는 뭐라고 말씀해요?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해서. 그 즐거움이 뭐예요? 마귀의 일이 멸해지고 우리가 구원받는 그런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말씀을 성취하는 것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그 기쁨을, 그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자 그때 그 기쁨과 감격을 주님이 아시기 때문에 그 고난을 참을 수 있으셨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고난이 있을 때, 힘들고 낙심이 될 때, 지금 내가 하는 일이 도저히 삶같이 이런 삶이 계속된다면 차라리 살지 않는 것이 나을 만한 그런 이제 고통의 삶을 우리가 살 때도 있잖아요. 그 기간을 지날 때도 있잖아요. 그런데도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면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장차 우리에게 있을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그것이 잠깐이라고 할 때 나중에 누리는 기쁨이 더 크고 그 감격이 훨씬 더 그 고난과 고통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귀하게 여길 만한 그 어떤 일들을 이룬다라고 할 때 우리는 능히 그것을 참아낼 수가 있지요. 주님은 그것을 아시기에 십자가를 참으셨다. 여러분이 힘들 때 천국을 소망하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머릿속으로 뭘 그려요? 다른 거 다. 세상 거 아무리 내가 그려본들 그것이 우리의 위로가 되거나 소망이 될 수 없습니다. 그때 바랄 것은 주님께서 바라보셨던, 주님께서 꿈꾸셨던 그 천국의 기쁨을 다시 한번 머릿속에 그리고 소망하면서 힘얻게 되기를 예수님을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길 수 있습니다. 참을 수 있습니다. 견딜 수 있어요.
세상 살아갈 때 어떻게 될까? 뭐 할까? 불안할 때 있고 걱정될 때 있고 염려될 때가 있는 거예요. 젊을 때 많이 노세노세 젊어서 노세 늙어지면 못 노나니. 우리가 노래 많이 불렀었죠? 지나보니까 맞는 것 같아요? 틀리는 것 같아요? 맞는다고 해도 틀리고 틀린다고 해도 틀려요. 네? 맞는 사람에게는 맞고 틀리는 사람한테 틀린 거예요. 세상 말은 이때는 맞는 것 같은데 지나고 보면 틀리더라고요. 아이고, 그래도 건강할 때 젊을 때 그래도 많이 놀러도 다니고 놀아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어보고 그렇게도 하고 해야지. 인생 짧은데 그렇게 해야지. 맞아요? 틀려요? 맞아도 틀리고 틀려도 틀린다니까요. 어차피 틀리게 돼 있어요. 맞는 것 같지만 사실은 틀려요. 틀리는 것 같지만 또 맞기도 해요. 그런데 그럴 때 맞는 것 같은데 그런데 그럴 상황도 안 되고 그럴 수 없는 형편일 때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머릿속에 그리는 게 뭐예요? 천국을 그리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젊을 때 못했어도 길새 그렇게 안 했어도 천국 가면 그 못한 거 다 한다. 여러분, 이 사실 아십니까? 내가 이 땅에서 못한 그 아쉬운 그 모든 것들을 다 아쉽지 않도록 갚으시는 그때가 있는데 그때가 언제일까요? 그때가 천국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을 믿지요. 그거 아니라면 뭐 하려고 우리 삶을 주님께 올인하면서 그렇게 살아갑니까? 그래서 부활이 없으면 바울 사도가 뭐라고 말씀해요? 부활이 없으면이라고 다른 말로 말하면 천국이 우리에게 없다고 한다면 이 땅에서 예수 믿는 우리가 가장 불쌍한 자로다. 그런데 확실하게 천국이 있습니다. 확실하게 부활의 때가 있습니다. 확실하게 주님이 갚으시고 보상하는 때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는 어려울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어요. 고난을 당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주님 말씀하세요. 환난 당한대요. 그게 정상이랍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만드는 그 마귀의 일을 주님께서 멸하셨답니다. 마귀 때문에 우리가 고난을 당하는 거예요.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어려움을 겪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그 모든 걸 다 뭐 하셨대요? 멸하셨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영원한 천국을 약속하셨습니다. 그걸 보장해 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축원합니다. 한번 죽는 건 사람에게 정한 것이지만 그것으로 끝난다면 우리가 뭐 하려고 예수 믿습니까? 그러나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다른 말로 말하면 갚으시는 때가 있다. 이 말씀이죠.
예수 안 믿는 자에게는 심판이지만 예수 믿는 우리에게는 주님의 갚으시는 때입니다. 그때가 언제라고요? 주님 앞에 서는 그때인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오래전에도 한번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온 몸을 그냥 화상을 입고 병원에 누워있는 한 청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붕대로 막 칭칭 감아가지고 화상이다 보니까 막 손을 이렇게 했는데 막 이만큼 하니까 권투 글러브를 낀 것만큼 이만큼 두툼해요. 며칠 동안 의식도 없이 그렇게 있다가 중환자실에서 간신히 의식이 잠깐 돌아왔습니다. 그때 이 청년이 뭐 했다고 했죠? 잘 움직이지도 말도 못하죠. 온몸을 다 그냥 막 화상을 입어가지고 그랬는데 이 손 가지고 거기다 글씨를 쓰는데 뭐냐면 자기 어머니 아버지한테 뭐냐면 예수 믿으세요. 아무 말도 못해요. 몸도 잘 못 움직여요. 간신히 며칠 동안 혼수 상태로 있다가 잠깐 깨어났는데 그가 간신히 그 힘든 그걸로 글씨를 썼는데 뭐라고 하냐? 엄마 아빠 예수 믿으세요. 왜냐하면 불신자 가정이거든요. 이 사람은 예수를 믿어요. 그런데 지금부터 몇 년 전이냐면 35년 전 이 사람이 이제 1989년 5월 6일, 그러니까 사실이니까 제가 백병원에서 입원을 했었는데 부산에서 전투경찰로 복무를 하다가 학생들이 막 데모를 하는데 그거 막으려고 학생들이 화염병을 던져서 그 화염병에 맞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온몸에 화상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여러 명이 직접 죽기도 했는데 이 청년이 병원에 그렇게 입원했는데 그렇게 쓴 걸 보고 그 아버지가 뭐냐면 이놈이 죽었다 살아나더니 정신이 갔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다가 또 이제 깜빡 했다가 다시 또 정신이 들었는데 또 뭐라고 말하냐면 이 청년이 나중에 다시 또 거기다 뭐냐면 또 예수 믿으세요 이 말을 또 쓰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병원에 실려온 지 23일 만에 하늘나라로 갔는데 마지막 그때 침대 맡에서 그 엄마한테 예수 믿으세요 하니까 그 엄마가 뭐라고 하냐면 야 이놈아, 네가 살아나기만 하면 내가 예수 믿고 말고 예수 믿지, 예수 믿으마, 그렇게 이제 약속을 했어요. 근데 평상시에는 굉장히 내성적이고 별로 이렇게 가족들에게 이렇게 예수 믿으라 소리를 잘 못하는 그런 이제 성격을 가지고 있었는데 25살에 그렇게 23일 동안 중환자실에 있다가 하늘나라 가기 전에 마지막 그 청년이 남긴 말은 뭐냐면 부모님 예수 믿으라고.
근데 그 일로 인해서 그의 가족들이, 부모님과 가족들이 다 예수를 믿게 되었답니다. 마지막 이놈이 유언으로 남긴 그 말이 무슨 말일까? 왜 이 말을, 다른 많고 많은 말 중에 이 말을 했을까 생각할 때 그 부모가 나중에 이제 그것 때문에 부모가 막 서로 막 간에 만에 싸우기도 하고 그런 과정들이 있었는데 나중에는 그분들이 간증하는데 뭐냐면 그 아들로 인해서 예수를 믿게 되었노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 아들의 이름이 원석이라는 이름이었는데요. 그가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원석이가 의식불명 상태로 있던 3일 동안 특별한 사명을 주셨다고 믿는다. 그러지 않고서는 밖으로 뛰쳐나간 아버지를 세 번씩이나 불러들여서 예수 믿으라고 애원할 수 없었을 텐데, 잠깐 의식이 돌아왔을 때 그때 이제 아버지는 그 말을 안 들으려고 하지. 그냥 보는 것만도 속상한데 무슨 예수를 믿으라고 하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우리 원망이나 하고 싶은 그런 상황인데, 그럼에도 그 일을 통해서 그가 구원받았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면, 다시금 십자가 지시기 전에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면 뭐라고 말씀할까요? 뭐 이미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니까 하나님 자녀 되었으니까 뭐 우리한테 특별히 신앙생활 잘해 이 말씀 하시겠지만 안 믿는 누군가가 있다면 주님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너 때문에 내가 십자가 진다. 너 때문에 내가 다시 고난 받는다. 너도 예수 믿어라. 이렇게 말씀 안 하실까요? 왜냐하면 그렇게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 이 땅에 오셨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3장 16절 다 암송하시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어떻게 사랑하셨다고요? 이처럼이 뭐예요? 이처럼 사랑하사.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심으로 뭐 하셨다고요? 사랑하사. 독생자를 그렇게 내어주시기까지 하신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다 멸망하지 않고 구원을 받게 하시기 위해서. 그 일을 완성하신 주간이 이 주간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믿고 구원받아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그러면 내 남은 삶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주님 닮기 원하시는 분만 아멘. 진짜입니까? 주님 닮기 원한다. 이 말이 결코 쉬운 말이 아닙니다. 주님은 대접받으려고 오신 거 아니라고 하잖아요. 섬김 받고 그리고 높임 받으려고 이 땅에 오시지 않으셨다고 하잖아요. 도리어라고 하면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을 위해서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대속물이 뭐예요? 대신 죽어주는 거예요. 대신 당해주는 거예요. 대신 맞아주는 거예요. 대신 내가 손해를 입어주는 거예요. 그 사람 대신에 내가 대신해서 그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답니다.
근데 우리는 주님 닮기 원한다고 그렇게 말을 하는데 사실 그러려고 안 해요. 한 대 맞으면 어떻게 해요? 두 대 때리지. 그지? 안 그래요? 맞고 내가 가만히 있나? 당하고 가만히 있나? 근데 주님은 한 대 맞으면 뭐래요? 한 대 더 때리라. 이쪽 뺨도 대라고 하잖아요. 하나 뺏어가면 나머지 것까지 또 주라고 하시잖아요. 주님 닮는 삶이 결코 쉽지 않은데, 그런데 내 안에 천국이 있으면 가능해집니다. 천국에 대한 소망이 확실하면 저절로 주님을 닮아가게 됩니다. 아, 살아가는 게 그게 아니구나. 삶의 방식이 이게 아니구나. 세상적인 삶에서 주님께로 돌아가게 되죠. 세상적인 그런 유익을 우리가 구하던 삶에서 이제는 뭐예요? 바울사도와 같이 내게 유익하던 모든 것들을 다 뭐하게 여기냐면 해롭게 여기는 거야. 아, 이건 나를 이 땅에 머물게 만드는 것이구나. 그래서 스스로 다 뭐예요? 자기가 버립니다. 주님을 붙잡으려고 내가 가지고 있던 모든 걸 다 버리는 거예요. 버리는 연습을 해요. 근데 오늘날은 거꾸로 살아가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안 믿는 사람들이야 그렇다 할지라도 예수 믿으면서도 거꾸로의 삶을 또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보일러는 거꾸로 타는 보일러가 좋지만 우리 삶은 거꾸로 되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바르게 돼야죠. 바르게. 주님처럼 주님 가신 그 길 가고 주님이 행하신 그대로 행하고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루고자 하셨던 그 목적이 우리의 삶에서도 그대로 이루어지도록 세상과 타협하지 말고 믿음 안에서 바로 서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끝까지 그것을 이루셨고 완성하셨습니다. 그래서 복음서를 다시 한번 여러분이 보시면 우리 예수님은 모든 걸 다 무엇이냐면 성경대로 이루시려고, 성경 말씀대로 완성하시려고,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말씀을 다 이루시려고, 나중에 예수님의 12 제자들이 가룟유다 빼고 나중에 다시금 12 제자들 맛디아까지도 다 뭐예요? 그 일에 자기 목숨을 아낌없이 내던집니다. 왜 그랬을까요? 천국이 확실한 걸 믿었으니까. 아, 주님이 다 갚으시겠구나. 주님이 다 내게 보상하실 것을 믿으니까 그 일이 어렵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땅에서 다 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주님 앞에 가서 받을 그 상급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한 주간 승리하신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시니 감사합니다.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천국을 선물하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 이 땅에 오셨습니다. 멸망받아 마땅한 우리를 구원키 위해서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 크신 사랑으로 우리가 믿고 구원받아 자녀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다시 한번 주님 앞에서 생각하고 결단하고 각오하고 다짐하오니 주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지켜주시라고 우리가 같이 한 목소리로 잠깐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